Let's get back to basics. You know what I'm saying. Back in the day, since everything changes, you were my oasis, and now I'm stuck in the middle, thinking about you, things that you do, making me crazy. Booty's got me spacey, thinking about it daily. Let me put it vaguely, you the kind of lady.
우리가 상대방의 백을 차지하려면, 내가 상대방한테 백을 잡으려면 세 가지 전략 정도가 있는데, 어, 일 번 전략은 상대방의 머리가 나보다 낮아지면 제가 백을 갈 수 있어요. 쉽게 말하면 상대방의 머리가 나보다 낮으면 우리가 상대방한테 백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등을 잡을 수 있다는 얘기죠. 두 번째는 상대방의 팔 한쪽이 어, 내 몸의 중심선보다 바깥쪽으로 나가면 우리 뒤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 뒤를 차지할 수 있잖아요. 그죠? 세 번째, 내가 상대방의 다리 사이로 들어간다. 그러면 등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일어나 볼게요. 제가 상대방 다리 사이로 들어가면 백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바깥쪽도 마찬가지죠. 바깥쪽도 내가 상대방 다리 사이로 들어가면 백을 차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백을 차지하려면 상대방의 머리가 나보다 낮아지거나 또는 상대방의 팔을 센터라인 바깥쪽, 내 센터라인 바깥쪽으로 외곽으로 보내놓거나 또는 우리가 다리 아래쪽으로 들어가면 상대방한테 백을 차지할 수 있는 세 가지 전략 정도가 있는데, 오늘은 이 세 가지 전략 중에 두 번째 전략, 상대방의 팔을 내 몸의 중심선보다 바깥으로 보내놓는다 라는 기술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